네, 전판에서 또 치료감에 걸려서 뭐 그렇게 잘 한 건 없이 그냥 게임 끝났어요. 그나마 발전기 좀 돌리긴 했는데 막판에 그 발전기 3개가 뭉쳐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그 외곽을 계속 돌았는데 발전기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렇다는 얘기는 발전기 3개가 어딘가 뭉쳤죠. 그래서 살인마는 계속 저희를 잡는 게 아니라 발전기를 이제 막으면서 이제 생존자 한 명씩 한 명씩 잡더라고요. 자, 뭐 했다고 벌써 불이 올랐냐. 갑자기 지금 방이 안 잡히네요. 이게 폭죽 있는 발전기 돌리거나 폭죽에 있는 갈고리에 생존자 걸면은 추가로 이렇게 점수 더 얻는 것 같아요. 제가 솔직히 여기까지 잘하는 건 아닌데 계속 판마다 이제 애지간해서 만포, 만 불포 만 이상을 받더라고요. 방 잡혔고. 야, 이거 앞만 봐도 이거 내가 첫 바다로 이거 잡히겠는데? 아, 왜냐면 제가 지금 옷이 너무, 너무, 뭐랄까, 좀 멀리서 너무 잘 보여요, 이게. 아, 그렇다고 얘 때문에 이거 금피세포 이거 결제해가지고 뭐 사주기도 그렇고, 사실 1층 제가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안 쓸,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그렇게 돈 크게 안 쓸라 그래요. 근데 지금 이게 아무리 의상이 좀 어그로에 좀 영향 안 미친다고 해도 좀 어쨌든 하얀 옷보다는 검은 옷이 좀 덜 띄잖아요. 그것 때문에 살짝 계속 매번 고민하는데 그냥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이제 뭐 얘로 구조 스킬 써서 나는 괜찮았는데 어차피 살인마가 나 죽자사자 저 쫓아오면은 쓸모가 없어요. 게다가 생존자들이 너무 얘 구출을 잘 하러 오다 보니까 이제 제가 구조 스킬 끼고 올 필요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은 진짜 웬만한 경우 아닌 이상 생존자들이 어떻게든 저 구출하러 와요.
전구야. 전구다. 그러면은 이건 높은 확률로 루인이 있을 것이고, 그러면 단 얘기는 저희는 탈출을 못한다는 얘기죠. 아, 그리고 이게 좀 업데이트 되면서 전구가 이제 생존자 추격하거나 할 때, 추격하거나 아니면 그 심장 범위 내에 있을 때 이게 소리가 바뀌었더라고. 바뀌었어요. 루인 없네? 이게 이제 바뀌었어요. 이러다 보니까 좀 적응이 잘 안 돼요, 이게. 자, 왜 이렇게 안 보이냐? 자. 왜. 아, 이거 갑자기, 아니, 갑자기 이게 판자 더 뛰기가 안 됐어요. 이게 제가 이제 전기 충격 맞고 살짝 그 타이밍에 제가 이게, 그 타이밍에 이 판자 뛰어넘기 이게 안 됐어요. 이게 그 순간에. 아, 타이밍이 진짜 절묘하게 안 되네. 그나마 저기 전구가 루인이 없는 게 다행인데, 아, 이거 타이밍이 좀 안 좋았다. 전구가 저한테 전기 공격했을 때 이제 그 순간 제가 맞으면서 약간 delay가 있었어요. 예, 저런 식으로요. 근데 그때 제가 실수로 괜히 그거 뭐냐. 아, 할배 너무 무모한데? 나 쫓아오지. 시계 있지 않은 이상. 시계 있었네? 아싸. 빨리 할배 살려라. 빨리 빨리. 내가 구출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구출을 받고 앉았네 지금. 환자 어딨니? 저기 구석에 있으면 뭐 다른 생존자들이 이제 살인마가 저 쫓아오면 다른 생존자들이 저 할배 구할 가능성이 높아지죠. 아, 맞다. 시계였지. 야, 큰일 날 뻔했다. 나 시계인 거 모르고 치료 안 할 뻔했어. 안 할 뻔했어요. 안 할 뻔했어요. 아, 이 스킬 체크 이거 또 엉뚱한 데서 나오네.
아, 나 굳건하게 지켰구나. 아, 진짜 이번에도 여기서 나왔네. 아, 지금 이게 스킬 체크가 정상적으로 나와도 제가 이게 잘 못 맞추는 판인데, 좀 약간 엉뚱한 데서 나오니까, 아, 못 맞추겠어요. 아, 할배 죽겠는데? 아, 터뜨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돌릴게요, 그냥. 아니, 또 엉뚱한 데 나오려나? 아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내가 구출 가야 되겠다, 그냥. 아, 지금 스킬 체크가 계속 엉뚱한 데니까 제가 안 되겠어요. 그냥 제가 저 사람, 아, 뭔, 구출 전문가요? 계속 구출만 해내네. 돌진 그냥 답이 없다. 할배, 할배. 계속 도망가, 할배, 도망가, 할배, 멀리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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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, 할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할배, 할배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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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어이씨. 얘가 할배 길막할 뻔했네. 아, 아까 실수 제가 할배 제가 길막할 뻔했어요. 그래가지고 살짝 빠졌는데. 야, 얘, 조졌다. 아, 참나. 이거 구출에서 함부로 하면 안 돼. 제가 아까 괜히 아까 할바 구출한답시고 깝싸다가 할배 길막했어요, 순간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할배, 죄송합니다. 제 실력이 구데기라. 못 맞췄다. 못 맞췄다. 못 맞췄지롱. 나 쫓아온다. 판자가 어딨니? 자, 판자. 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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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가, 판자야. 실수로 저거 들어간 거예요. 제가 판자 있으면 바로 내리려고 스페이스, 쉬프트하고 이거 막 누르다가. 야, 저 3핑 유저, 아, 예, 핑이냐. 2핑 유저분께 정말 죄송합니다. 제 실력 구데기여가지고 어떻게 구출할 수 없었네요, 제가.
근데 그 상황에서 제가 발전기도 제대로 못 돌린 상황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는 할배 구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할배 구했다가 민폐만 끼쳤네요. 죄송합니다. 남은 생존자들 그냥 저 버리고 그냥 발전기 돌려야죠, 뭐 이건. 그래 구출하러 오네? 아닌가? 이거 클로데셔가지고 이거 안 보였다. 아, 저쪽이구나. 이게 전구다 보니까 제가 스킬 체크 이게 좀 엉뚱하게 나와버리면 제가 못 맞춰요, 그거를. 아이, 정신집중. 운 좋았다. 아니, 뭐, 이거 구출 뭐냐, 이거 뭐 구조 전문가야. 뭐 이렇게 잘 찾아서 잘 치료해줘. 아니, 이게 꼭 구출이나 이렇게 치료 잘해주는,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 근데 원래 제가 여기 저 같은 사람이 구출하면 안 되는데, 내가 가야 되겠다, 그냥. 아니, 나 발전기 돌려야 되나? 제가 그냥 구출 갈게요. 이거 발전기 못 돌리는 사람이 이거 발전기 돌려봤자 어차피 지금 이거 내 거. 아니, 평상시 다른 살인마 같았으면 제가 발전기 무조건 돌렸는데, 지금은 야, 다행이다. 제가 지금 스킬 체크 제가 잘 못 맞추기 때문에 지금 괜히 치료 잘못했다가 살인마한테 신호갈 수가 있어요. 지금은 그냥 본인이 치료 잘하게 냅두고 저는 계속 이렇게 따로 구출하고 다녀야 되겠네요, 오늘. 만약 저 지금 저 클로뎃이랑 같이 저 발전기 돌리고 있었으면은 저도 잡힐 뻔했죠. 분명히 저 바로 앞에 제일 가까운 저 갈고리에 걸 겁니다. 조졌다. 조졌다. 빨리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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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라, 그냥 가라, 가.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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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라고, 가라고. 어차피 나, 아니, 왜냐면은 지금 폭주 써서 저 어떻게 구출하려고 한 것 같은데, 사실 제가 갈고리 너무 가까이 있었어요. 이거 어차피 폭주 의미 없었죠. 그냥 빨리 본인이 피하는 게 낫었는데, 원래 이런 경우에는 그냥 빨리 이렇게 살인마 바로 앞에 있는 상태에서 구출하면 안 되긴 해요. 근데 문제가 다른 생존자 같은 경우는 이미 한 대 맞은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이번 판에 나 세 번 구했네. 그러니까 원래 제가 아무리 저렇게 구출하면 안 되는데, 이번 판에 뭔가 좀 이렇게 구출 제가 하게 됐네요. 좀 본의 아니게 좀 죄송합니다. 이게 좀 피해 좀 많이 끼쳤어요. 특히 비랄베한테 정말 죄송합니다.